On the Bible 세 번째 시간입니다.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선악과 기억나시죠? 모든 것을 허락받고 누리지만 너는 결코 주인이 아니다. 피조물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복을 기뻐하고 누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경외하는 질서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그 질서를 깨뜨리고 말지요. 오늘 창세기 삼 장에서 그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인간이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게 되었을까요? 사람이 타락하는 그 과정을 보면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가 등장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에 보면 지위에서 타락한 천사들이다 라고 표현되는데요. 그 악한 영은 바로 뱀이라고 하는 수단을 사용해서 인간을 타락시킵니다. 그 과정을 하나님은 뚜렷하게 기록하고 우리로 하여금 마치 그것을 꼭 알아야 되는 것처럼 말씀하고 계세요. 저는 이것을 사람 잡는 사 단계라고 표현하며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바로 접근입니다. 사단은 인간을 타락시키기 위해서 접근하는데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뱀이라고 하는 존재를 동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여기서 간교하다는 것은 교활한 의미로도 쓰이지만 긍정적으로는 매우 지혜롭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인간을 타락시키기 위해서 꽤 지혜로운 수단을 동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똑똑한 짐승들 중에 다른 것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원숭이 어떻습니까? 진화론자들은 착각하여 이것을 사람의 유인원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비슷하고 똑똑한 원숭이를 동원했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근데 만약 원숭이를 동원했다면 제 생각입니다. 아마 인간은 타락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원숭이가 먹었을 거예요. 돌고래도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돌고래는 언어 능력도 뛰어나다는데요. 그러나 물에 있잖아요. 선악과까지 와서 이것을 따먹도록 유혹할 수 없는 것이지요. 아마 뱀이라고 하는 존재가 인간으로 하여금 선악과를 주목하고 따먹는 데 가장 효과적인 도구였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을 잡는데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접근이라는 것이죠. 사단은 이것을 간파하고 접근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우리 사람은요, 가까이 있는 존재로부터 영향력을 받습니다. 우리 주변에 누가 있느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매우 큰 영향력을 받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도 소비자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방송을 편성하는 것, 물건을 배치하는 것, 그 모든 것들도 결국 접근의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는 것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요, 귀입니다. 사단은 뱀을 이용해서 여자에게 먼저 접근합니다. 여자가 돕는 배필이었다는 것을 아마 알고 있었나 봐요. 여자를 먼저 공략하면 남자는 쉽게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지요. 성경에 보면 짐승들이 말을 하는 경우들이 나옵니다. <laughs> 디즈니 만화 영화가 그냥 허구였다라고만 볼 수 없는 것이죠. 영을 가진 존재는 육체를 가진 존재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악한 영은 뱀을 이용하여 여자에게 접근하고 그 귀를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여자에게 물어. 이렇게 질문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질문을 통해서 이 여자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떠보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질문 안에는 결핍을 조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다 먹지 말라고 했더냐? 질문의 내용 가운데 이 여자의 마음 가운데 있는 불만을 자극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먹으라고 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정말 모든 것을 먹지 말라더냐? 혹이라도 있을 그 여자의 마음에 있는 결핍, 불만, 원망을 자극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여자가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동산의 모든 것은 다 먹어도 되는데 이 선악과만큼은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 그리하면 죽을까 하노라. 여기서 이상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악한 영과 대화를 주고받는 가운데 여자의 마음속에 담겨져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 달라졌다는 거죠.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가 빠집니다. You will surely die. 너는 반드시 죽는다라고 했는데 여자는 죽을까 하노라. 확실히 죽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사라져 버립니다. 사탄은요, 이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하죠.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not이라고 하는 그 조그만 부정적인 의미 하나를 담아서 완전히 그 명령을 뒤바꿔 버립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이 타락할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흐릿해질 때입니다. 하나님이 정한 질서를 어겨도 된다라고 하는 마음이 바로 이 틈을 비집고 들어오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성도들이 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해야 할까요? 그 말씀이 흐릿해지면 사단의 밥이 되기 쉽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여자는요, 사단과의 대화 속에서 그 약점이 잡히고 그 틈이 열리자 사탄은 주저하지 않고 그곳에 자신의 말을 집어넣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걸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리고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흐릿해진 자리를 비집고 들어와서 이제 자신의 말을 집어넣습니다. 욕심을 불어넣고 그 가운데 자신의 의도를 포장을 하는 거죠. 여자는 그 순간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귀를 통해 들어온 엉뚱한 말이 자리 잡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기록하죠. 사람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사람이 가지는 믿음은 바로 들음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걸 사탄도 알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왜 우리가 귀를 조심해야 합니까? 함부로 누군가의 말을 듣다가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누군가 엉뚱한 이야기들이 점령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마음속에 사단의 말로 가득 찬 이 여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삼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눈을 공략하지요. 한참을 다른 이야기로 채워진 이 여자의 마음은 곧 시선으로 옮겨집니다. 자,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로부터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듣고 나면 그때부터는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강의하고 있는 제가 전직 유명한 조폭 두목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정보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 어쩐지 험상궂더라 <laughs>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근데 반대로요. 제가 아이비리그를 졸업하고 육 개 국어를 하며 전직 백악관에서 일을 했다, 그런 강사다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이 이 유튜브를 보는, 이 영상을 보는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자, 누군가로부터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는 믿음이라는 게 생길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선악과가 어떻게 보입니까? 사단의 말로 인하여서 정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정말 그렇게 탐스럽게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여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손을 내밀어 따먹고 맙니다. 네 번째 단계, 바로 사 단계 입으로 가지요. 그 한 입을 베는 순간 기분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한번 이런 상상해 보셨습니까? 선악과는 과연 어떤 맛이었을까? 하나님께서 임의로 먹도록 허락하신 동산의 이 나무 저 나무 그 열매들을 다 먹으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을 텐데 유독 이것만 맛을 보지 못했잖아요. 사탄은 또 이걸 알고 있나 봐요. 맛보지 않은 것에 대한 호기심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것. 아, 저거 한번 경험했으면 좋겠다. 저거 한번 맛보았으면 좋겠다. 사단은 그 호기심을 더더욱 자극하여 결국 따먹게 만듭니다. 선악과의 맛은 과연 어떠했을까? 당도가 높았을까요? 새콤달콤했을까요? 아마도 신세계의 맛이었을 겁니다. 새로운 맛이죠. 분명한 사실은 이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도 그 열매를 줬다는 것이죠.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먹지 않을래요. 아이고. 자, 남편도 그것을 따먹었습니다. 무슨 맛이었을까요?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죄가 나름 맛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에도 맛이 있다. 바로 전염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맛보지 않으면 생각나지 않죠. 맛보지 않았다면 그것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요구할 수도 없지요. 사탄은 이렇게 죄의 맛을 보게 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밤새는지 모르고 도둑질을 한다는 속담처럼요. 죄에도 나름 맛이 있습니다. 마약부터 시작하여 아이들이 이런저런 게임에도 중독이 되는 이유가 뭘까요? 나름 인간을 타락시키는 그 어떠함에도 맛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한 맛을 보지 않아야 합니다. 도리어 은혜를 맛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의 맛이 무엇인지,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의 맛이 무엇인지, 전도하는 맛이 무엇인지, 철야 기도하는, 금식 기도하는 맛이 무엇인지, 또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맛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맛을 우리가 즐겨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요, 맛보지 않은 것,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자꾸 추구하는 그 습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사탄이 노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죄에도 맛이 있다. 결국 그 맛이 정말 사단이 말하는 것처럼 달콤한 것이었을까요? 그들은 정말 눈이 밝아져 선악을 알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기록합니다. 눈이 밝아졌다고. 그런데 그들이 의도했던 밝아짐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입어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수치심을 느끼는 눈이 밝아진 거죠. 하나님을 능가하는 수준이 될 줄 알았는데 도리어 선악과를 따먹고 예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던 서로의 그 수치심을 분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의 힘들고 고생스러운 삶이 시작된 거죠. 전혀 모르는데 이제는 이것저것 흠이라고 여기고 그것을 부끄러워하고 그것을 감추려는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소위 치마 산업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가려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가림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돋보여야 한다는 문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지금요, 엉뚱하게 밝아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눈에서 비늘을 벗기셨다고 했는데 그것은 아마도 이렇게 잘못 밝아진 눈을 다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은 어떠할까요? 과연 무엇에 밝아져 있을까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접근하고 귀와 눈과 입, 그리고 우리의 불필요한 것들을 체험하게 하며 타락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창세기 삼 장 뒷부분으로 넘어가는데 이 타락한 인류 최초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다루실까요?
인류 최초에 타락한 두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는지 창세기 삼 장 뒷부분에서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먼저 남자를 찾아오시죠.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죠. 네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이 어떻게 된 것인지 밝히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문해 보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 자신의 삶이 혼란스러울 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말하지 않던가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이지? 난 누구이지? 내가 뭘 하고 있지? 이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인간의 그 삶을 점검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아담은 답변하죠. 내가 범죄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은 또다시 질문을 이어갑니다. 네가 벗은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남자는 여자를 지목하죠. 여자로부터 그렇게 되었습니다. 비열하게 여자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 조사의 과정을 통하여 죄가 어디로부터 흘러 들어왔는지를 보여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여자는 답변합니다. 뱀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요. 하나님은 뱀에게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바로 심판 판결에 들어가시지요. 뱀은 가장 저주받은 짐승이 되고 땅을 기어다니며 흙을 먹어야 하고 후에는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어서 그 여자의 후손으로부터 결국 그 머리가 상하게 되는 판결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이 나중에 받게 될 심판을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그 뒤를 이어 여자에게 하나님은 판결을 내리십니다. 출산의 고통이 심해지고요. 남자를 의존하고 살아야 하는 삶이 됩니다. 마지막 남자에게는요, 땅이 저주를 받고 평생에 땀을 흘려야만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판결을 받게 됩니다. 그야말로 고생길이 열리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죽옷을 입혀주십니다. 죄에 대한 심판으로 끝나면 되는데 하나님은 왜 가죽옷을 입혀주실까요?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그 대가를 치르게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죽옷은 어떤 과정을 통하여 만들어지지요? 바로 어떤 짐승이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죄를 통하여서 죄의 대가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이지요. 너희들의 그 수치를 커버하기 위해선 무화과 나무 잎이 아니라 누군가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가죽옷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는 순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어떤 짐승을 최초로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죽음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인간의 그 수치심을 커버해 주시기 위하여 말이죠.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 가죽옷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죽옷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가 바로 구원인데요. 그 구원이 이렇게 발전되기 시작합니다. 무화과나무 잎을 치마로 엮어 입었던 그 인간의 모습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만든 그 수치심을 가리는 도구의 특징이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회용이에요. 바로 시들어 버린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가리려고 그것을 새롭게 만들어 걸치지만 이내 곧 시들고 찢기고 벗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 치마가요, 상대적인 도구가 됩니다. 어? 나보다 더 예쁜 걸 입고 왔네? 나보다 더 멋진 걸 입고 왔네? 어, 어떻게 그렇게 멋지게 잘 가려지지? 사람들은 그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채 이 치마를 통하여서 결국 착각 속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시간이 흐르면서 무화과 나무 잎이 아니라 바나나 잎, 그보다 더 질긴 뭔가를 찾아내어서 그들은 수치심을 가려야 했겠죠. 그래서 점점 더 그 치마는 발전합니다. 그것이 오늘날 어쩌면 패션 문화일지도 모르죠. 그것이 나중에는 건축 문화로도 발전하는데요. 사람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자꾸 겉만을 커버하고 살려고 합니다. 그들이 추구하는 치마의 마지막 결정적인 특징이 뭘까요? 결코 가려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화려해도, 아무리 아름다워도, 견고해도, 그들이 아무리 아름다운 액세서리를 거기에다 또 붙인다 할지라도 결코 그것은 그들의 근본적인 수치심을 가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그 죄의 대가 죽음을 통하여서 그들의 죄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이 가죽옷을 통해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지요. 자, 오늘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여러분 인간의 타락을 보셨는데요. 하나님의 마지막 조치가 또 남겨져 있습니다. 바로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쫓아내시지요. 에덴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파라다이스 아닙니까? 모든 것을 임의로 할 수 있고 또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야말로 참 행복한 현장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명하신 질서를 어길 때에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은 보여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이제 에덴을 쫓겨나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 자신들이 판결받은 그 죄의 대가가 무엇인지를 톡톡하게 경험하면서 살아야 하지요. 하나님은 이들이 더 이상 질서를 어기고 또 다른 질서를 어기지 못하도록 에덴 동산 앞에 천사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가로막습니다. 영생을 누리는 그 영원한 생명나무도 따먹지 못하게 만드시지요. 여러분, 질서의 대가는 생각보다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제 이 두 사람은 자신들 스스로 삶을 개척해야 하듯 사실상 죽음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걸음을 겪게 됩니다. 이들의 인생은 장차 어떻게 될까요? 창세기 사 장을 통하여서 또다시 그들의 삶을 이어서 볼 텐데요. 오늘 배우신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의 질서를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지혜를 발견합니다. 사람 잡는 사 단계는요, 알고 보면 사람이 회복되는 사 단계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우리 주변에 접근하는 그 모든 것들을 좀 지혜롭게 잘 분별하고 또 차단하고요. 이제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죠. 우리의 귀를 지켜야 합니다. 은혜로운 말씀, 하나님의 그 생명 말씀을 늘 귀에 들리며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도록 우리 스스로 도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또 어떻습니까? 견물생심이라 뭔가를 보면 마음이 생긴다 하였는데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고 은혜의 현장을 주목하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있다는 사실들을 주목하는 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는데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기면 우리는 은혜의 맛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이미 세상의 이 쓴맛을 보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남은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 주시고자 했던 그 맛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리고 말씀 안에서 그 맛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맛은 또 누군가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그리고 이 세상에서 쓴맛을 보고 살아가는 모든 타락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맛을 전달하는 우리 온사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인류의 삶을 또 살펴보기를 기대하며 한 주간 주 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 되십시다.